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제 내가 그들 앞에 세울 명령들은 이러하니라. 네가 한 히브리 종을 사면 그가 육 년간을 섬길 것이요 칠 년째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값없이 나갈 것이니라. 만일 그가 혼자 왔으면 혼자 나갈 것이며 만일 그가 혼인하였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갈 것이니라. 만일 그의 주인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녀가 그에게 아들들이나 딸들을 낳았으면 그 아내와 그녀의 자식들은 그녀의 주인의 것이니 그는 혼자 나갈 것이니라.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내 주인과 내 아내와 내 자식들을 사랑하여 자유로이 나가지 않겠노라 하면 그때 그의 주인은 그를 재판관들에게 데리고 갈 것이며 그는 또한 그를 문이나 문설주로 데리고 가서 그의 주인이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으리니 그가 영원히 그 주인을 섬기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녀는 남종처럼 나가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그녀가 자기와 정혼한 주인을 기쁘게 하지 못하면 그로 그녀를 구속토록 할 것이니라. 타국에 그녀를 팔 권한이 그에게 없으니 이는 그가 그녀를 거짓으로 대했음이니라. 만일 그가 그녀를 자기 아들과 정혼시켰으면 그녀를 딸들처럼 대해야 하리니 만일 그가 다른 아내를 얻었어도 그녀의 양식과 의복과 그녀와의 혼인의 의무는 그가 줄이지 못할 것이라. 만일 그가 그녀에게 이 세 가지를 행하지 아니하면 그때에는 그녀가 돈을 갚지 않고도 자유로이 나갈 수 있느니라. 사람을 쳐서 죽게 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숨어서 기다렸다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의 손에 넘겨준 것이면 그때에는 내가 너에게 한 장소를 정해주리니 그가 그곳으로 도망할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고의적으로 가서 간계로 그를 살해하였으면 너는 그를 나의 제단에서 끌어내어 죽일지니라. 자기 아비나 어미를 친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훔쳐서 팔거나 자기 수하에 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만일 사람들이 서로 싸우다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돌이나 주먹으로 쳤으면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워 있다가 그가 다시 일어나서 지팡이를 짚고 움직이면 그를 친 자는 형벌을 면하게 되나 그 사람의 시간의 손실을 변상하고 그를 완전히 낫게 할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종이나 여종을 매로 쳐서 그가 그의 수하에서 죽으면 그는 반드시 형벌을 받으리라. 그러나 그 종이 하루나 이틀을 살아있으면 그 주인은 형벌을 받지 않으리니 이는 그가 주인의 돈이기 때문이라. 만일 사람들이 싸우다가 아이 밴 여인을 다치게 하여 그녀의 열매가 그녀에게서 떨어지면 더 이상 아무런 피해가 따르지 않아도 그는 반드시 형벌을 받아야 하리니 그 여인의 남편이 그에게 청구하는 대로 재판관들의 판결에 따라 지불해야 할지니라. 만일 어떤 피해가 따르면 그때는 생명은 생명으로 갚아야 하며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인 것은 데임으로, 상처는 상처로, 매질한 것은 매질한 것으로 갚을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남종의 눈이나 여종의 눈을 쳐서 그것이 상했으면 그 사람은 그 종의 눈으로 인해 그를 자유로이 가게 할지니라. 만일 그가 그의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쳤으면 그의 이로 인해 그를 자유로이 가게 할지니라. 만일 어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그들이 죽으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며 그 고기는 먹지 못할 것이나 그 소의 주인은 형벌을 면하게 될지니라. 그러나 그 소가 이전에도 뿔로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사실이 주인에게 증거되었는데도 그가 그 소를 가두지 아니하여 그 소가 남자나 여자를 죽였으면 그 소는 돌로 쳐서 죽일 것이며 그 주인도 죽일지니라. 만일 그에게 금액이 부과되면 그때 그는 그의 생명의 몸값으로 그에게 부과되는 것이 얼마든지 내야 하리라. 그 소가 아들을 받거나 딸을 받거나 이 명령에 따라 그에게 행해져야 하리라. 만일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그는 그들의 주인에게 은 삼십 세켈을 줄 것이요 그 소는 돌로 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어떤 사람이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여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졌으면 그 구덩이 주인은 이것을 보상해서 그 짐승의 주인에게 돈으로 줄 것이요 그 죽은 짐승은 그의 것이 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의 소가 다른 사람의 소를 다치게 하여 죽으면 그들은 산소를 팔아서 그 대금을 나눌 것이요 죽은 소도 그들이 나눌 것이나 그 소가 이전에도 받는 버릇이 있는데도 그 주인이 그 소를 가두지 않은 것이 알려지면 그는 반드시 소를 소로 갚을 것이요 죽은 짐승은 그의 소유가 될지니라.
하루 한 장 출애굽기, 출애굽기 이십일 장. 만일 어떤 피해가 따르면 그때는 생명은 생명으로 갚아야 하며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인 것은 데임으로, 상처는 상처로, 매질한 것은 매질한 것으로 갚을지니라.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에서 이십오 절. 율법의 가장 기본적인 정신이 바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이것은 또한 형법의 기본 정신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면 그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종의 복수의 개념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개인적인 복수를 허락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개인적인 복수는 하나님께서 금하셨습니다. 대신 국가 혹은 단체에서 법을 제정하여 그러한 공의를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국가에선 형법의 정신을 복수에서 교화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교화를 잘 한다면 그것도 훌륭한 일이지만 사실 잘 되지도 않을 뿐더러 피해자의 억울함만 양상하는 실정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은 결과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이것은 개인적인 신앙의 최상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원수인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대신 십자가를 지셨으니 우리 또한 복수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옳습니다. 하지만 내가 원수를 사랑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공의를 저버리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때 그 원수가 자기 죄에서 돌이켜 회개한다면 좋겠지만 만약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복수를 해주시는 것이지요. 세상의 법들을 세우신 것은 바로 그 공의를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율법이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처럼 율법에는 하나님의 뜻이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에서 이십삼 장에는 마치 레위기처럼 율법의 다양한 조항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주로 사회적인 법들인데 여기 이십일 장에는 주인과 종에 관한 법과 사람을 상하게 한 것에 관한 법이 나옵니다. 이러한 법들은 이스라엘이라는 신정국가의 사회적 질서를 유지하는 중요한 틀이 됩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하나님의 뜻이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특히 사람을 죽이고 상처를 입히는 그러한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곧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선 그분의 백성이 누군가에게 미움받고 상처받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이방의 원수들이야 말할 것도 없고 이스라엘 내에서도 백성을 괴롭히는 악인들을 책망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성도를 보호하시는 그분의 선하심입니다. 악인에게는 공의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자비와 사랑이 반영되어 있는 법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결코 이 법과 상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법을 초월하는 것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는데 십자가에 나타난 무한한 용서와 사랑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절하는 죄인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율법적인 행위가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써 사랑하고 또 사랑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를 괴롭히는 누군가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복수를 실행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복수를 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노하심은 주님께 맡기는 것이 옳습니다. 그게 숯불을 쌓아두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에서 이십 절. 자비와 공의는 성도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양팔이다.